중고드론 살까 말까 고민되시죠? 그 숨겨진 위험들 제가 싹 다 알려드릴게요. 맞아요. 보이지 않는 결함 때문에 다들 망설이는데요. 이게 그냥 걱정일 뿐일까요? 겉에 난 흠집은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문제는 바로 이 안에 숨어 있거든요. 드론의 비행 기록, 즉 로그를 보면요. 과거 충돌 기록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어요. 프레임이 살짝 휘었거나 내부 케이블이 손상됐다면 이건 정말 시한폭탄 같은 거죠. 보세요. 모터축이 아주 미세하게 흔들리는 거. 이게 바로 추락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드론의 심장과 두뇌는 괜찮을까요? 사실 이건 전문가 장비 없인 절대 알 수 없죠. 심장인 배터리가 문제면 말 그대로 하늘에서 뚝 떨어져요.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두뇌 역할을 하는 센서나 지피에스에 오류가 나면요. 안정적인 비행은 그냥 불가능해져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안심하고 날릴 수 있을까요? 바로 전문가의 완벽한 검증이 답입니다. 저희는 모든 드론을 데이터로 증명합니다. 여러분은 그냥 믿고 날리시면 돼요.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이 사 단계 정밀 검수 프로세스를 통해서죠. 하나씩 볼까요? 먼저 비행 로그를 싹 다 분석해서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부 확인하고요. 다음은 센서와 짐벌. 이게 제대로 작동해야 드론이 안정적으로 날 수 있으니까요. 배터리 성능도 당연히 체크해야죠. 비행 중에 힘이 쭉 빠지면 안 되잖아요. 마지막으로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은 다를 수 있으니 내부 구조까지 샅샅이 봅니다. 이 까다로운 과정을 통과해야만 비로소 인증 드론이라는 이름이 붙게 됩니다. 그래서 입문자용 NEO 원부터 전문가를 위한 NEO 투까지 준비되어 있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드리는 오 가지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다. 구매 후에도 저희가 계속 함께할 거예요. 수리부터 매입까지 전부 다요. 자, 이제 당신의 안전을 책임질 니오 드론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최고의 비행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가장 안전한 첫 비행, 함께할 준비 되셨나요?